They hope I I'm a bitch, I'm a boss. I'm a bitch and a boss, I'ma shine like glass. I'm a bitch, I'm a boss. I'm a bitch and a boss, I'ma shine like glass. I'm a bitch, I'm a boss. I'm a bitch and a boss, I'ma shine like glass. I'm a bitch, I'm a boss. I'm a bitch and a
안녕하세요. 아뽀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교복을 입어봤습니다. 교복! 대략 십, 십, 수년 전에 입었던 교복입니다.
Nope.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저의 첫 교복이에요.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살이 찌기 시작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교복은 버렸어요. 너무 커가지고. 다 버린 줄 알았더니 이 교복이 남아있더라고? 이거는 좀 저 날씬했을 때. 그래가지고 이렇게 입어보았답니다. 왜 교복을 입었느냐? 바로 일진 메이크업을 할 겁니다. 바로 시작해볼까요? 일단 이걸로 얼굴을 한번 싹 닦아줍니다. 아, 시원해. 왜 갑자기 일진 메이크업을 하냐고 궁금하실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요, 무지 심심해요. 그래서 하는 거예요. 일진 메이크업을 하는 이유는 심심해서다. 집콕을 하다 보니까 화장할 일이 없잖아요. 화장품이 너무 아깝고 화장을 너무 하고 싶은 거야. 화장 놀이를 한번 해보려고 교복도 찾아서 입어보았습니다. 최근에 일진 메이크업이 좀 대세였잖아요. 저도 한번 찾아봤더니 메이크업 하는 방법이 의외로 쉽더라고요. 좀 과하게만 하면 되더라고. 자, 파운데이션부터 하겠습니다. 메이크업 포레버의 리부트. 잘 할지 모르겠다, 일진 메이크업을. 왜냐면 저는 일진이랑 거리가 멀거든요. 착해서. 아, 이거 얼마만에 화장이냐. 이렇게 톡톡톡톡 파운데이션을 밀착시킵니다. 집에만 있으니까 텐션도 낮아져가지고 촬영하기까지가 너무 힘겨워. 언제까지 누워있을 수만은 없잖아요. 프라이머 한다는 걸 까먹었다. 메이크업을 오랜만에 하니까 프라이머를 새로 샀거든요. 베네피트에서 새로 나온 프라이머. 하, 사면 뭐해. 한 번을 못 써보네. 어머, 눈썹 정리를 안 했더니 화면에서는 별로 티가 나네요. 눈썹 정리한 지가 몇 달 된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는 뭘 해야 되냐. 일진 메이크업에서 제일 중요한 게 눈화장이잖아요. 진하게만 하면 된댔어. 진하게, 어우, 너무 진한가? 베이스를 깔아줘요. 브라운인데 왜 주황색으로 나오지? 일단 베이스니까 그냥 깔아볼게요. 경계선을 풀어줍니다. 어, 근데 <laughs> 이쪽 너무 과하다. 조절이 안 되네. 밑에도 발라줘요. 어우, no. 몰라. 그냥 해. 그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무섭네 벌써. 렌즈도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제일 튀는 칼라 렌즈로 꼈어요. 잘 밀착이 안 되는데요? 어우, 오늘 화장 너무 못하는데? 라인 그림은 괜찮을 거야. 점막부터 채워줍니다. 아, 나 오늘 반말 메이크업 하려고 했는데 일진이라서. 지금부터라도 해볼게. 안녕? 일진이니까 나는. 어? 알았지? 꼽냐? 꼽냐는 너무 심했나? 뭘 봐. 화장 잘 되고 있는 거야. 걱정하지 마. 라인을 무조건 길게 빼줘야 돼. 너무 긴가? 그래도 이렇게 하는 거야. 선을 위에도 하나 그려줘야 된댔어. 이렇게 쌍꺼풀 라인처럼 선을 세 개를 그려야 된대. 밑에다가도 뒤트임 효과? 이렇게 그려주는 거래. 이렇게 하는 거 맞아? 그 다음에 애교살도 애교살도 그려줘야 돼. 하얀 컨실러를 이거 봐. 뒤트임 된 거 같지? 애교살을 하이라이트를 해주는 거야. 해줘볼게. 하이라이트를. 그 선을 좀 잘못 그린 것 같아, 그치? 근데 모든 유튜버들이 대부분 이런 식으로 하던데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들지? 너도 그러니? 물 한번 지워보자. 이따 좀 이따 다시 그려보자. 이쪽 아이라인부터 다시 그려볼게. 위에 선을 나는 쌍꺼풀 때문에 안 그려도 될 것 같지 않아? 그래도 시키는 대로 해볼게. 그 다음에 이렇게. 근데 나 이렇게 화장하고 나가면 엄마가 놀랄 것 같은데? 그래도 시키는 대로 해볼게. 살짝 문질문질 해주자. 아니, 너네들이 의심스러우면 진짜 일진 메이크업이라고 검색 좀 해볼래? 이렇게 화장을 하더라니까. 잘하고 있어, 나 지금. 너무 잘 돼가고 있는데? 일진 메이크업의 포인트는 이 애교살이랬어. 알겠냐? 일진스러운데? 야, 근데 내 딸이 이러고 화장하고 다니면 나 좀 무서울 것 같아. 이거 찍으려고 일진 메이크업 되게 많이 검색해봤거든. 근데 생각보다 되게 어렵네. 메이크업 하는 방법이 의외로 쉽더라고요? 내 뒤트임 된 것 같지? 지금 눈밖에 안 보이잖아, 이거 봐. 눈밖에 안 보이지? 응! 다 덤벼! 다 덤벼! 집에만 있었더니 마탱이가 갔어. 아, 그게 중요하다 그랬어. 앞트임. 앞트임을 또 해줄게. 안 나오는데? 앞트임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지? 이거지? 와, 앞트임 됐어. 됐어, 안 됐어? 대답 안 해? 그냥 입술이 너무 창백해 보니까 일단 이거부터 발라줄게. 대부분 이렇게 안쪽만 바르더라고. 안쪽 바르고 이렇게 척척척 그라데이션. 어, 일진 같아 진짜. 코를 세워줄게. 눈썹이 수북해가지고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와, 진짜 메이크업 나 잘했어. 일진 메이크업. 나 똥손 아니라니까. 누가 나보고 똥손이래. 어? 누, 누가 그랬어? 이 애교살을 더 넣어주고, 애교살을 넣어줄 때는 살짝 이렇게 표정을 눈웃음을 지어줘.
진짜 일진이야. 감탄스럽다. 생각보다 너무 잘했어. 눈썹은 지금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왜냐면 나는 눈썹 정리를 할 줄 모르거든. 그러니까 이걸로 그냥 칠해줘. 칠해줄게. 눈썹 정리하러 샵을 가야 되는데 눈썹 정리하다가 코로나 걸리면 안 되잖아? 그러면 억울해서 못 살잖아. 양해 좀 부탁해. 그 다음에 코 쉐딩을 해줄게. 코 쉐딩이 또 중요한 거 니들 알지? 모르면 가만 안 둔다? 오랜만에 화장을 하니까 화장품이 어디 있는지를 잘 모르겠어. 그냥 섀도우로 코 쉐딩을 해줄게. 어, 너무 심한데? 몰라. 엄마 온 것 같아. 엄마가 놀라면 어떡하지? 근데 내가, 내가 과하게 한 게 아니라 정말로 이렇게 하더라니까? 아, 미안해. 응, 된 것 같아. 그러면 오늘 메이크업은 끝이야. 어때? 장난 아니지? 아! 하나 안 한 게 있다. 이거는 빼먹으면 안 돼. 일진 메이크업의 포인트는 껌을 씹어줘야 돼. 쫙쫙 씹어줘야 해. 알았냐? 오늘 메이크업 완성이야. 머리도 풀어줄게. 일진들 이렇게 가리잖아? 머리를 안 감았나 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이다.
I'm a bitch, I'm a boss. I'm a bitch and a boss, I'ma shine like glass. I'm a bitch, I'm a boss. I'm a bitch and a boss, I'ma shine like glass. I'm a bitch, I'm a boss. I'm a bitch and a boss, I'ma shine like glass. I'm a bitch, I'm a boss. I'm a bitch and a